통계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것들은 많습니다. 그 분포 방식들 중에서 시간 분포와 관련된 것은 포아송 분포와 지수 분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두 가지는 결국 시간을 다룬다는 점에 공통점은 같지만 아, 결과적인 목적 자체가 다릅니다. 포아송 분포 같은 경우에는 특정 시간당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는 확률에 대한 분포를 계산하는 또 확인하는 분포도라면, 반대로 지수 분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새롭게 발생한 어떤 특정 이벤트가 발견되거나 발생되거나 걸리는 시간 등을 계산하는 분포입니다. 그래서 결국 시간을 다룬다는 점은 맞지만 시간이 목적이 되는 포아송 분포와 음, 잘못 말씀드렸네요. 시간이 목적이 아니라 어떤 이벤트가 목적이 되는 포아송 분포와 어떤 이벤트로 하여금 발생되는 시간이 목적이 되는 지수 분포, 이렇게 두 가지가 분명히 다릅니다. 포아송 분포 해볼 거고요. 이 포아송 분포의 간단한 공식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자연 로그 이를 뭐 이렇게 평균 값에서 빼주는데, 요걸 이제 또 이제 제곱, 이제 마이너스 붙여서 제곱을 해주고, 평균 값에 이제 임의의 달에 어, 발생 횟수, 전환 발생 횟수, 전환건 이런 것들을 포함시키고 이렇게 factorial을 이용해서 값을 또 이제 계산을 해주고, 어, 그리고 이제 백분율로 치환을 해서 바꿨습니다. 백 퍼센트 단위로 전환수가 얼마나 발생할 때 이 발생할 확률이 얼마나 될 것인가를 계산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면 어, 문제가 이거예요. A 광고 매체 일 년 동안 전환수를 조사했더니 월 평균 사십팔 점 구 건의 전환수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발생이 됐어요. 그렇다면 조사된 일 년 중에 예, 십이 개월 중에 임의의 일 개월을 선정했을 때 오십 건 이상 발생할, 아, 이상의 전환이 발생할 확률은요. 예, 오십 건입니다. 오십 건 이상 발생할 확률 오십 여기 나와 있죠. 육 퍼센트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는 것을 기간 단위로 쪼개서 봤을 때 우리가 찾아내는 거, 예. 시간으로 하여금 이벤트의 결과를, 이벤트 확률 결과를 아, 우리가 찾아내는 게 포아송 분포라고 말씀드렸고, 그 포아송 분포를 통해서 우리가 확률을 얻어냈는데 그 확률이 바로 육 퍼센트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나왔고, 우리는 이 육 퍼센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실무 question. 자, 우리가 저렇게 포-, 전환수가 발생할 확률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저 전환수 확률을 높이는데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를 상관 분석과 선형 분석을 통해서 찾아내고 발굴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변수들을 gross up 시켜야 되는 것이죠. 저게 만약에 방문자 수가 일반적으로 그냥 방문자, 즉 홈페이지 방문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저 수치도 같이 늘어난다고 하면, 아, 저라면은 사실 검색 광고보단 디스플레이 광고를 통해서 최대한 방문자를 더 끌어모을 겁니다. 예. 그런 어떤 영향을 주는 변수들을 키워야 되는 게 바로 이 확률, 이 포아송 확률 분석의 예, 결론 아닐까 싶습니다.